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차박 주식연구소입니다. 네, 유튜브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어, 파이브지에 관련해서 어, 이야기를 조금 드려볼까 합니다. 파이브지에 관련돼서 일단 제가 종목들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찾아놨는데, 음, 괜찮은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괜찮지 않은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좀 생각은 하고 있어요. 뭐 다 괜찮을 수는 없겠죠. 근데 이제 삼월 말부터 <clears throat> 이제 파이브지 본격적으로 서비스, 어, 개통이 좀 이어지고, 어, 요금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가 나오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저도 좀 많이 궁금한, 어, 내용이긴 해요. 음, 일단 전체적으로 파이브지에 관련해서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뭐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엘지유플러스나 어, 케이티나 이런 종목들은요, 솔직히, 어, 비추, 별로 이렇게 매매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. 아무리 뭐 파이브지 관련해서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이런 종목들 어차피 아, 매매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고요. 어, 근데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밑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, 제가 앞전에, 음, 좀 괜찮게 여러분들한테 보셔야 될 것 같다 이야기 드린 게, 어, 광네트워크 장비 중에서는 다산네트웍스 종목이랑, 어, 굉장히 좋아 보여요. 제가 봤을 때는, 어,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에이스테크라는 종목을 추천해드렸어요. 에이스테크라는 종목이랑, 음, 다산네트웍스를 추천드렸는데, 뭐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오천 원부터 제가 대놓고 있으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, 오늘까지 뭐 한 십칠 퍼센트, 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, 일단 뭐 그건 중요한 거 아니고요. 일단, 어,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, 어, 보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까 해요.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어떤 종목을 뭐 봐야 되는지에서 알려드릴 건데, 여기에 나와 있는 종목 말고도 파이브지에 관련돼서 종목들은 많아요. 근데 저는 일단 이 정도의 종목만 일단 꾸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있는 종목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노와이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전 매매를 하기엔 좀 굉장히 까다로운 종목이라고 좀 봐요. 저 왜냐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이 앞전 고점 보이시죠? 여기 오면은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저항을 분명히 받을 거라는 좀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산과 산이 만나는 지점에서는 어, 매매를 안 하시는 게 그래도 좀 가장, 어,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, 물론 여기서 뚫고 간다고 하면은 또 엄청나게 갈 수 있겠죠. 근데 그거는 그 이후의 얘기고, 만약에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온다고 하면은 큰 조정을 좀 받을 것 같아서 이노와이어 같은 경우는 굳이 뭐 특별하게 매매를 한다고 하면 여기서 이 구간 정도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종목은 일단 보류를 하는 정도 <clears throat> 보실 것 같고, 그리고 디티엔씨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 종목은 지금 바닥부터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종목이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음, 종목을 보신다고 하면 검사 계측 장비 쪽에서는 그래도 어, 이노아이보다는 어, 디티엔씨가 훨씬 더 어, 괜찮아 보인다. 뭐 이 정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볼게요. 거래량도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. 어떤 게 보면 나쁘지 않냐면, 그래서 뭐 장대 양봉 거래량이 들어오고 뭐 대량 거래량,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계속해서 막아주고 있다는 거예요. 하방을 어, 하락하고 있던 종목이 하방을 좀 막아주고 있고, 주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반등폭이 나오고 있는데, 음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매물대에서 지금 뭐 저항을 살짝 받았는데, 뭐 이동평균선 어차피 올라온다고 가정을 한다면 어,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하면 올라오지 않을까. 그래서 한 이 정도 매물대까지 한번 올라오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. 차라리 이 종목이 낫다 보이고, 그리고 앞으로 상용화가 삼월 말부터 해서 상용화가 된다고 하면은 저는 윈스라는 종목이 굉장히 좀 매력적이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 뭐 최근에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긴 했지만 벌써 시간이 일, 이, 삼, 사, 오 년이라는 기간이 횡보를 하면서 주가를 뭐 어느 정도 뭐 조정을 좀 많이 거쳤는데, 어, 윈스라는 종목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동평균선도 정배열로 좀 잘 되어 있고 해서 뭐 실적도 괜찮게 나오는 것 같고, 조금, 뭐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조금 안 들어왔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, 그래도 저는 이 종목을 굉장히 높게 좀 평가를 하고 있어요. 만약에 이 종목이 올라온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이만 원 언저리까지는, 어, 여기 이만 원이 여기, 여기 건이네요. 이만 원 언저리까지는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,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, 괜찮은 종목이다. 아, 지금 자리 이렇게 나쁘지 않고, 어, 충분히 매매해 볼 수 있는 자리다, 어, 라고 보여집니다. 이노아이, 아니, 윈스, 예, 윈스라는 종목 여러분들 좀 뭐 기억해 두셨으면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텔코웨이 같은 경우에도 아까 이노, <clears throat> 아니, 윈스, 아, 저 이노아이 자꾸, 자꾸 이야기 나오네요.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도 크게 나쁘지는 않은 종목이다. 예, 차라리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시는 것보다 지금 조정 어느 정도 다 거친 자리에서 이렇게 보시면 뭐 추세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양봉 하나 딱 올라와주는 그림 딱 나오면은 어, 여러분들이 뭐 손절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매매를 여기 한 만 이천 원, 오백 원 정도까지 해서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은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다. 이제 그렇게 보여지고, 일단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어, 여기 추세를 돌파하는 양봉 캔들이 나오고 난 이후에 어, 눌림이나 이런 게 받았을 때 진입하면은 좋은 흐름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렇게 보여지고요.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요. 이런 거 같은 경우 이미 여기서부터 해서 삼천오백 원부터 칠천 원까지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좀 매매하기에는 좀 많이 부담스러운 종목이다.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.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도 <clears throat> 뭐 차트는 그렇게 나쁘진 않고 회사 나쁘지 않은 상태, 회사는 좀 나쁘지 않은 건 좀 안 것 같긴 하고 뭐 그냥 그냥 좋은 것 같지는 않지만 어, 이슈 받고 올라온다 하면 여기 매물대까지는 <clears throat> 한번 올라올 것 같아요. 근데 어, 십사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한번 고점, 여기에 그 지금 고점에 지금 딱 매달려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은 회사 실적과는 별개로 해서 여기 고점을 좀 돌파할 것 같다는 흐름이 좀 나와 보여요. 근데 이 종목을 매매하신다고 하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좀 있기는 해요. 그래서 그 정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에이스테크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줄 거라 좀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한 팔천 원 이상 그냥 뭐, 뭐 만 원 이상까지 올라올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. 뭐 에이스테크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. 음, 그리고 알에프에이치아이씨 같은 경우에도 이미 너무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이런 종목 좀 패스하는 게, 패스하는 게 좀 괜찮은 것 같고요. 이, 솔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하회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차라리, 어, 이, <clears throat> 이쪽 섹터에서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에이스테크나 솔본, 씨에스 정도가 어, 좀 굉장히 좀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지금 자리 뭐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 자리고요. 뭐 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가려고 이미 뭐 지금 딱 머리 들고 있는 모습이 좀 나와 있는데요. 이동평균선도 정배열 잘 만들어 놓고 좀 상승 폭으로 좀 보고 있고 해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좋아 보여서 이 여기에서는 삼지전자 같은 경우에도 크게 나쁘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미 오른 폭이 좀 많이 생겼기 때문에 삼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좀 매매하실 때, 어, 유의하면서 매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, 이쪽 섹터에 좀 괜찮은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왔어. 삼지전자, 씨에스, 솔본, 에이스테크 이 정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리고 네트워크 장비 중에서는 어, 이게 많이 올랐, 많이 올라, 많이 올랐잖아요. 그래서 이 종목은 좀 매매하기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런 종목은 좀 패스 한번 해보시고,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흐름 한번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유비쿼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승폭이 지금 많이 나왔어요. <clears throat> 거기에 지금 신용도 계속 차가고 있는 모습이라 좀 그냥 그렇고요. 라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매매하기는 정말 까다로운 종목이라서 이 종목도 패스를 하고요. 그리고 대한광통신도 좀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라 좀 보여지고요. 이렇게 보시면 매매하기는 좀 많이 부담스럽잖아요. 뭐 이미 이렇게 많이 올랐던 종목이라 매매하기엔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, 오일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뭐 이미 이렇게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라 매매하기 좀 부담스럽고, 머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 주식회사긴 한데 이 회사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. 예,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. 괜찮은 흐름 나올 것 같아요. 예, 이 종목도 좀 괜찮은 거 나올 것 같고, 이 종목도 보시면은 바닥 대비해서 거래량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, 비중을 좀 줄이셔갖고 그냥 뭐 정찰병 정도 넣어 놓으시고 투자하시는 것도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뭐 투자하시더라도 어, 비중 좀 줄이셔갖고 투자하시는 게 좋아 보이는데, 신용도 좀 많이 차고 있는 모습이 그렇게 좋은 모습 같지는 않네요. 음, 그리고 와이솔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 종목 좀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. 와이솔. 예. 뭐 많이 이미 오르긴 올랐지만 여기서 보시면 여기가 이 자리가 지금 딱 저항받고 있는 자리거든요. 여기서 보시면은 뭐 저항받고 있는 자리라고 좀 보여지는데, 여기만 그래도 올려준다면 여기까지는 어, 무난하게 한번 해결해 주지 않을까, 저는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종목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많이 오른 종목들은 좀 패스를 하시고, 그리고 뭐 파이브지 관련해서 뭐 다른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건데 어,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셔갖고 종목을 좀 잘 고르셔서 어, 수익도 좀 많이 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투자하실 때 하시더라도 몰빵 투자만 안 하시면 충분히 어, 승산이 있다 좀 보여지고요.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 어, 분할 매수, 분할 매도 잘 하시면서 좀 중장기적인 매매 성향을 좀 갖고 투자하시면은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. 해서 오늘 영상은 짧게 한 요 정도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음, 영상 다시 만들어 놓을게요. 예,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